이런데 처음이라 적응하기 힘드시죠? 처음에나 힘들지 금방 익숙해지면 그 아내만큼 맘 편한 것 없습니다. 밥 주지, 재워주지, 건강 생각해서 운동시켜주지. 바가지 긁는 마누라 있는 집보다 얼마나 좋습니까? <laughs>
마철이 씨는 왜 갑자기 마음을 바꿨답니까?
어, 뭐, 뭐 딱 부러지게 말을 안 하는데 남정우가 협박을 한 모양입니다.
남정. 병과장님, 이 마철이 씨한테 진술을 번복하라고 해주세요. 차민우가 아니라고. 이 차민우한테 앙심을 품고 홧김에 나온 소리라고 둘러대면.
아이고, 세상 참 오래 살고 볼 일이네. 살다 살다 차 감독님이 나한테 이렇게 부탁하는 날이 다 오네요.
병과장님,
근데 어쩝니까? 마철이 그놈은 말을 바꿀 마음이 전혀 없는 것 같은데.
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십시오. 제가 여기서 나오면은 뒷일은 다 책임지고 마철이 씨 꼭 풀려나게 할 거라고. 물론 그 뒤에 먹고 사는 것도 제가 다 책임질 거고.
글쎄요. <laughs> 철이 그놈도 한 고집 하는 놈이라.
병과장님, 이대로 제 죄가 입증되면 병과장님은 무사할 것 같으세요? 그땐 우리 다 같이 죽는 거예요. 나랑 마철이 씨 연결고리 병과장님이시잖아요. 제가 입만 뻥끗하면.
차 감독님, 이거 왜 이러십니까? 자꾸 이러시면 저도 그냥 도망가 버리는 수가 있습니다.